소감이 어떠세요? 저희 어디 가는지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왜 이렇게 이상한 소리가.
소감이 어떠신가요?
익사이팅.
얼마나요?
브이로그 안 해, 이번에?
해!
네.
저 캠코더 하나 장만했어요. 진짜 완전 옛날 감성이지. 빨리 봐줘.
구경을 하러 간다.
한비는 지쳤지만 구경을 하러 따라 날아간다.
여기 뭐.
비행기 타볼게요. 슝.
자, 오늘은요.
여긴 어디죠?
여기 백약기 오름
네. 왜요? 올라오는데 얼마나 걸리셨죠?
한 5분?
<laughs> 무슨 5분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시작! 와! 우리 이렇게 한번 할래? 어깨 푸는 거
조깅을 하러 나가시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신이 나요. 이렇게 한번 하자고.
5분 인터벌?
응.
빨리 옵니다, 빨리 옵니다! 힘드신가요?
네. 아, 다리 따가워. 와, 좋은데?
여기를 찍어드려야지, 한비야.
찍었어, 아까도.
아, 영상으로 찍어야지.
그러니까 영상으로 찍었어.
여기 한번 봐보세요.
근데 이게 엄청 뜨겁나 봐.
그거 음식을 동영상으로 한번 찍어야지, 한비야.
찍었어.
가까이서 찍어.
가까이서 찍었어.
빨리 다 찍어.
낙지, 새우, 전복, 홍합. 와, 전복 진짜 크다. 이렇게 들어가네요. 잘 먹겠습니다. 와, 바람 무슨 일이야. 밥 이거 무조건 말아 먹어야 돼. 와, 한 입 먹고 바로 한 딱 보고.
너가 이거 먹어라.
응?
다 먹을게. 고마워.
맛있어?
응. 김치 엄청 시다.
오, 소라봐.
이거?
전복이 통으로 들어.
응.
그러면 야무지게 홍합 하나 올려서
와.
김치까지 해서.
와, 어떠신가요?
역시 공깃밥을 무조건 먹어야 돼.
거기에 앞에 이런. 잘 먹었습니다. 강추. 엄청 빨라! 저기 오리가 있습니다. 저희 지금 오리를 잡으러 가고 있어요. 바위 쪽으로 가면 안 된댔어.
거의 없잖아.
응.
나 약간 원피스 주인공 같아?
응.
제주도에서 막 파는 이런 것도 찍어주고 그래야 되는 거야, 원래.
다 먹어버렸어. 여기 자막에다가 달면 돼, 그냥.
제주도에서만 파는 까망 프라푸치노.
이건 까망 라떼입니다. 여기 화면으로 들어와봐. 들어와.
와. 짜자자자잔.
자, 여기가 구문쟁이고요. 황동, 갈치, 새우, 참치, 연어, 고등어입니다.
윤기 보세요, 윤기. 이게 중국 뭐가 상관없어. 인건비도 조금. 와, 이거 식감이 근데 다르긴 하다.
응. 한번 보여줘. 오, 나보다 잘하네.
연어 윤기.
뭐 하는 거야?
은갈치 튀김입니다.
너무 맛있어. 응. 튀김 이게 이 양념을 좀 하신 것 같아. 그리고 튀김의 튀김 시간이 약간 완벽.
와.
오. 짠. 아, 근데 이제 촬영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 촬영 여기까지. 왜냐면 제가 너무 빨개요.
귀여워 근데.
어, 뭐야? 저 뭐지?
뜻밖의 행운이네.
가까이 가보면 마음에 들라나? 우리 집에 갈래? 우리 집에 갈래?
얘 일로 와봐.
왜?
얘 엉덩이에 하트 있어.
어, 봤어, 땅콩.
봤어? 진짜 다들 기가 뭐야? 다들 기가 세셔.
집으로. 어?
다들 기가 세셔.
맞아.